수학이 어렵대요. 왜 배워야 하냐고 물어봐요. 그러면 제발 막 더 빡세게 시키거나 학원 보내거나 제발 하지 마세요. 거기서부터 그냥 다 꼬여버리는 거예요. 그런 친구들에게 필요한 건 바로 입니다. 수학 공부가 망하게 되는 진짜 이유가 뭘까요? 바로 흥미 때문입니다. 재미도 없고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채 억지로 문제집만 시키는 대로 풀다 보면 결국 아이들은 지치게 됩니다. 이 상태로 중고등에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끝까지 지속하기가 2배, 3배 더 어려워지고 최악의 경우에는 수포자가 되기도 하죠. 오늘 영상에서는 실패 없는 수학 공부를 재밌게 지속하는 방법, 10년차 수학 강사인 제가 꿀팁 싹 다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수학해결사 흙진주.
사실 아이들에게 우리가 바라는 거 거창한 게 아니잖아요. 스스로 책상에 앉아서 좀 책도 펴고 공부하는 거, 그거 하나. 그런데 그거 억지로 시킨다고 계속 지속이 되나요? 아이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만들려면 세 가지 기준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첫째, 아하, 쉽게 이해가 돼야 되고, 둘째, 작은 성취가 반복되어야 되고, 셋째, 재미, 흥미가 있어야 돼요. 이 중에 하나라도 빠져버리면 당연히 지속이 안 되겠죠. 가장 어려운 미션은 의외로 재미를 느끼게 한다는 점입니다. 제가 수학이 언제 재밌어? 하고 아이들에게 물어보니까 상위 10%의 친구들은 뭐 그냥 문제 풀고 이렇게 풀릴 때 재밌던데요? 하는데 90%의 친구들은 그 질문한 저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뭐 저런 질문을 해, 수학이 왜 재밌어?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수학을 어떻게 재밌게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 원래 흥미를 가지고 있는 것과 수학을 결합해서 경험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찾은 첫 번째 해결책은 바로 보드게임이었어요. 아이들이 몇 시간이고 말려도 집중할 수 있는 게 바로 게임이더라고요. 집중력도 좋고 전략적인 사고 키우기에도 너무 좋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드게임에 몰입합니다. 그런데 보드게임에서 살짝 아쉬웠던 점은 책을 펴고 글을 읽는 습관이 중요한데 이 문해력 자체가 게임으로는 잘 길러지지 않더라고요. 게다가 보드게임 하나하나의 가격이 만만치 않고 아이 혼자서는 게임을 좀 즐기기 어렵다는 점도 있었어요. 우리가 바라는 스스로 딱 책 펴서 집중하는 그 모습을 보기에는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은 두 번째 해결책이 바로 수학 동화였습니다. 제가 아이들에게 수학 동화 혹시 읽어봤어? 하니까
수학 동화책이 수학 동화책을 아예 못 봤어요. 그냥 수학 이런 책만 이렇게 다 글만 적혀져 있어가지고.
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수학을 공부할 때도 문제를 읽어보고 무엇을 물어보는지 구하고자 하는 게 뭔지 파악하는 그 독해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수능 문제 한번 보세요. 이게 수학 문제인지 국어 문제인지 헷갈리죠? 그런 힘을 기르기에 수학 동화가 너무 효과적이었습니다. 글을 재밌게 읽으면서 독해력도 올라가고 수학 개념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게 되거든요. 아, 그런데 또 수학 동화라고 해서 아무 책이나 골라서 볼 순 없잖아요. 내용이 너무 재밌어서 아이들이 막 빠져들면서 읽을 수 있어야 되고 수학 개념 당연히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어야 되고, 그림도 당연히 귀엽고 잘 한눈에 들어와야죠. 캐릭터 못생기면 아이들이 싫어하잖아요. 특히 우리 친구들이 재밌어 할 만한 소재를 양념처럼 뿌려주면 너무 좋겠죠. 뭐 엉덩이, 쉬, 똥 이런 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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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동화 중에 추천드리는 책이 바로 응가빙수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보여주면 제목부터 어우 더러워요 하면서 아이들의 눈빛은 빛납니다. 무엇보다 응가빙수가 좋았던 점은 수감각을 키우기에 너무 좋은 책이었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평상시에 아, 수학 왜 배워요? 라고 물어보는 이유는 일상생활에서 내가 지내보니까 수학이 필요 없는 것 같고 수학이 쓰이지도 않는 것 같은데 왜 내가 머리 아프게 배워야 되냐 이런 의미거든요. 특히나 아이들이 헷갈려하는 분수, 비와 비율, 퍼센트를 일상생활에서 아, 수학이 이렇게 쓰이는구나 느낄 수 있으니까 수감각 키우는데 너무 좋죠. 응가빙수 안에 나온 에피소드를 살짝 말씀드릴게요. 수학학원에 가려고 하니까 그날따라 배도 살살 아프고 뭐 가기도 싫은 친구 소바스찬이 있었어요. 왜 이 친구가 이렇게 가기 싫었냐면 엄마가 너 이번에 상위 5% 안에 성적 받아와 라고 했거든요. 소바스찬이 이런 고민을 하면서 응가빙수를 먹습니다. 응가빙수를 먹으면 고민이 싹 해결이 되거든요. 5%가 뭐인지 배우기도 하고 이런 고민을 해결도 하고 아이들이 이 내용 하나하나에 과몰입하면서 진짜 너무 재밌게 읽어요. 한 권으로 여러 명이 모여서 다 같이 읽으니까 야, 너 다 읽었어? 넘어가야 돼 하는데 집중해서 읽는 모습이 진짜 너무 귀여웠습니다. 이 외에도 친구랑 편의점에 갔어요. 1+1이 저렴할까? 50% 할인이 저렴할까? 이런 에피소드들이 나오는데 아이 눈높이에 딱 맞게 일상생활에서 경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동화라고 하면 아, 선생님 책도 너무 얇고 좀 구매하기는 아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내용이 뭐 그렇게 크게 들어있지 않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응가빙수는 생각보다 많은 에피소드들이 들어가 있고 총 130페이지의 분량이랍니다. 내용 하나하나가 굉장히 알찹니다. 캐릭터랑 일러스트가 귀여운 건 기본이죠. 그리고 수학적인 개념들이 한눈에 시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너무 일러스트 자체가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초등학교 내용이니까 너무 유치할까봐 또 걱정도 되실 텐데 중학교에 우리가 배울 음수 개념도 살짝 맛보기로 등장하기도 해요. 빙수가 있을 때는 1, 빙수가 없을 때는 0. 그럼 빙수가 파괴됐을 때는 음수 개념으로 아이들이 아, 이런 게 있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내용에 녹아들어져 있습니다. 너무 알차기 때문에 누가 읽어도 추천합니다. 다만 예비 초 1, 2는 아직까지 글자 읽는 습관 잡혀있지 않은 친구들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엄마 아빠가 옆에서 읽어주시는 방법도 좋아요. 아마 이 친구들이 이후에 학교에서 이 내용들을 배우게 되면 어? 그거 나 응가빙수에서 들었던 내용인데? 하면서 반갑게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수학 동화라고 하면 보통은 이 전집 시리즈를 많이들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이 전집은 엄마가 살 때만 부담스러운 게 아니라 책장에 꽂혀 있으면 참 예쁘긴 한데 아이도 이렇게 한 권 빼서 읽는데 좀 많은 망설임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수학 동화를 시작할 때는 한 권으로 먼저 가볍게 시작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흙진주 선생님이 소개드린 응가빙수 책은 고정 댓글 링크에 제가 구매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수학을 재밌게 공부하는 방법 그리고 응가빙수 책을 추천드렸습니다. 저는 수포자 출신이었던 선생님이었고 수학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던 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제 안에 좀 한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전의 나에게, 초등학생 흑진주에게 수학을 재밌게 알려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내 인생이 정말 좀 더 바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수학 동화로 아이들의 흥미를 높여주시는 방법 너무 좋지만 그보다 중요한 거 아시죠? 바로 작은 인정과 칭찬이랍니다. 재밌게 공부하면서 작은 인정과 칭찬으로 자신감이 있는 친구들은 같은 수학 공부를 하더라도 180도 자신감이 달라집니다. 남들이 가장 어렵다고 하는 수학 과목에 자신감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들의 인생 전체가 달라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그랬고, 제가 가르쳤던 학생들이 그랬고, 이번엔 구독자분들의 차례입니다. 그 여정에서 찐주 선생님이 힘낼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